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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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재 리포트.
리포터 현장 취재 시간 이어갑니다. 어, 스튜디오에 김영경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최근 몇 년 동안 코로나십구가 확산하면서 여러 봉사활동에도 제약이 많았죠.
네.
이제는 보건 관련 규제가 풀리면서 일상을 회복하고 있는데요. 김영경 리포터가 이번에는 특별한 봉사단을 만나고 왔다고요?
네, 이제 보통 봉사활동은 학생들이 많이 하는데요. 제가 만나고 온 봉사단은 평균 연령이 칠십 세인 어르신들로 구성된 봉사단입니다.
네.
광산구 첨단 종합사회복지관에서 활동하는 마을친구 봉사단을 만나고 왔습니다.
네, 나눔 앞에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하네요.
네.
이웃에 대한 사랑, 열정이 가득한 분들일 것 같은데 봉사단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요?
네, 이게 복지관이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이곳에서 요가 교실이나 노래 교실과 같은 여러 프로그램들에 참여를 하는데요.
네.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만 할 게 아니라 의미 있는 활동하면 좋겠다 생각해서, 어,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어르신과 주민을 대상으로 마을친구 봉사단을 모집했는데 지난 이천십팔 년에 열네 명으로 구성돼서 지금까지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주로 어떤 활동을 하는지 궁금하네요.
네, 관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밑반찬 만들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두 번 오전 열 시에 모여서 재료 손질도 하고 직접 요리도 하고 있는 건데요. 광산구 내에 이제 돌봄과 보호가 필요한 스무 가정에 보낼 밑반찬을 준비하는 건데요. 지난 화요일에 이 마을친구 봉사단 활동이 열려서 저도 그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닭볶음탕 하려고.
네, 그럼 닭 미리 좀 초벌하시는 거세요?
응, 응.
이거는 닭볶음탕에 들어갈 감자인 건가요?
콩, 콩나물 삶아가지고 요 당근, 파 이런 거 넣어가지고 지금 무치는 작업하고 있어요. 오늘은 <laughs> 닭볶음탕하고 깍두기하고 <laughs> 콩나물 무침하고.
그동안 어떤 이제 밑반찬들 좀 주로 만들어 드셨어요?
음, 짜장도 해서 보내고 또 카레 같은 것도 해서 보내고 불고기나 또 어른들 저기에서 조림 같은 거. 보통 고기 한 메뉴면은 야채 한 두 종류 이렇게 해서 김치는 빠지지 않고 나가고 있고 그래요.
네.
여기서 이제 이십 인분에서 조금 더 해서 점심에 이제 우리 여기 봉사하는 분들과 같이 식사 좀 하고 그래요. 이렇게 여기 나오신 분들이 참 요리를 잘하셔요. 음. 그리고 아주 협조가 잘 돼요. <laughs> 참 잘하고 있습니다.
네, 들으신 것처럼 이번 요리는 닭볶음탕이 메인 음식이었고 그에 곁들일 깍두기와 콩나물 무침을 함께 했는데요.
네.
이제 스무 가정에 보내니까 삼, 사인 가족이라면 한 두 끼 정도 먹을 수 있는 양, 그리고 일 인 가구는 다섯 끼는 먹을 수 있는 양을 보내드립니다.
네, 앞서 고기 반찬이 있으면 채소 반찬은 두 가지로 한다고 하던데 아무래도 영양을 고려한 거겠죠?
네. 그렇습니다. 특히 또 어르신들이 제철 음식을 잘 아시기 때문에 그때 먹어야 할 식재료를 선정을 하고요. 복지관 관계자와 함께 영양을 고려해서 식단을 구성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는 어르신들이 좀 힘에 부치실 때가 있어서 복지관에서 미리 재료를 구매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마을친구 봉사단원들은 재료 손질과 요리에 열중하고 이런 재료 지원은 그래도 복지관에서 해주시고 있습니다.
네, 어르신들도 단순히 여가만 즐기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위해서 도움이 된다는 데 많이 뿌듯해하실 것 같은데요.
네.
아직은 사회에서 활동할 수 있는 나이구나 또 느낄 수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인터뷰한 봉사단원이 칠십칠 세 강영순 어르신, 칠십이 세 정윤순 어르신, 그리고 칠십오 세 유경모 어르신인데요. 이제 나이가 들면 사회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이 줄어든다 이렇게 생각해서 자존감이 떨어지기도 하는데 그래도 내가 한 요리로 누군가 맛있게 먹는다는 데서 어, 가장 뿌듯하다라고 말해 주셨고요. 또 코로나십구 때는 어르신 건강 때문에 모이질 못했잖아요.
네.
그런데 그 대상 가정에서 이 봉사단이 해주셨던 음식 진짜 맛있었는데 언제 다시 맛볼 수 있냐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실 때 얼른 좀 반찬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강영순, 정윤순 단원 그리고 유경모 단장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요가 활동하다가 손이 부족하다 해서 하고 싶은 마음에 올라와서 시작하게 돼서 지금은 너무 행복합니다. 봉사활동 끝나고 집에 가는 동안 저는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저보다 남을 위해서 하기 때문에 이 일이 끝나면 너무 황홀해요. 제 건강이 허락하는 한 끝까지 하고 싶어요.
한 이십 가정을 저희 여기 복지관에서 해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다른 데 식당이나 뭐 다른 데 비해서 저희는 조미료 같은 걸 안 넣고 순수 자료로만 하니까 다른 데서 해주신 것보다 네. 저희들이 해서 보낸 게 더 맛있고 <laughs> 그런다고 그럴 때가 더 보람되고 좋았어요.
코로나 때 좀 쉬었어요. 그 받으시는 분들이 언제 우리가 해주는 요리가 나오냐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셨다고. 그러니까 그 소리 들을 때가 좀 많이 안타까웠어요. 네. 너무 좋아요. 이런, 이런 일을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이 건강한 몸이 <laughs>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네, 한 달에 두 번 오전 열 시에 모여서 재료 다듬고 또 요리하고 포장까지 하면 한 시가 넘어요.
네.
그리고 간단하게 식사하시고 두 시 넘어서 이제 봉사활동을 마무리하는데, 어, 이제 연세가 좀 더 드신 어르신들은 재료 준비를 더 많이 하고요. 불 쓰고 젓고 이런 힘든 활동은 비교적 젊은 분들이 하고 있는데 그래도 나눔에 대한 열정이 뜨거워서 건강에 허락하는 한 끝까지 하시겠다고 합니다.
네. 올해는 반찬 나눔뿐만이 아니라 다른 활동도 계획하고 있다고요?
네, 올해는 이제 마을친구 봉사단 활동 방향을 더 넓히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논의 단계를 하고 있는데요. 어, 어르신들 건강도 챙길 수 있는 것들 함께 고민하고 있습니다. 문필동 첨단 종합사회복지관장입니다.
어, 첨단복지관의 옥상에 보면 하늘정원이라는 유휴 공간이 있습니다. 거기에 텃밭을 가꾸어 가지고 공동 먹거리를 직접 키우셔가지고 같이 밑반찬으로 활용할 계획이고요. 또한 첨단복지관 주변에는 상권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상권 주변에 그 쓰레기를 줍고 플로깅을 함으로써 건강과 함께 주변도 깨끗하게 가꿀 수 있도록 더 다양한 활동들을 할 예정입니다. 자원봉사단 운영을 통해서 지역 주민들이 지역 주민들을 스스로 돌보는 어떤 자치조직으로서의 전통적인 마을의 기능을 회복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봉사단이 더 힘차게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균 연령 칠십 세 마을친구 봉사단의 손길이 어려운 이웃에게 큰 힘이 되는 것 같은데요. 봉사단이 더 힘찬 활동할 수 있길 함께 기대해 봅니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